언니, 저는 남사친이 사귀고 싶어서 제 성격을 바꿔보려고 하는데, 남사친을 사귀고 싶어서 성격을 바꿔보려고 한다고요? 조언 하나 해달라고. 혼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 걸 좋아해요. 거기다가 표정도 밝지 못해요. 주위 친구들이 하는 말이 머리카락을 푸르고 다니면 어두워 보인다고 해서 묶으면 얼굴 커 보이고, 친구들 하는 말이 제가 유머 감각 없이 진지하대요. 이건 성격을 고치는 게 아니라 우리 별님 보스님이 좀 생각을 해주십사 하는 거는, 머리를 이렇게 가리고 다니고 어두운 표정으로 있는 거는 성격이 아니에요. 그냥 우울하고 그냥 조금 그다지 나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내보이고 싶지 않은 거고 그냥 그런 거라고요. <laughs> 똑같아? 그래. 잠깐만, 똑같은 채로 내가 상담해줄게. 이건 성격이 아니에요. <laughs> 이건 성격이 아니라고. 이건 성격이 아니야. 그냥 바꾸면 돼요. 바꾸면 돼요. 드러내. 그러니까 그냥 이거 지금 약간 조금 안 드러내고 싶은 거지. 이건 성격이 아니에요. 성격 아니야. <laughs> 그러니까 이건 성격 아니라니까. 이게 무슨 성격이야. 이게 무슨 성격? 이거 성격 아니야. 이게 무슨 성격이야. 아, 나 지금 머리 완전 부시시하다 지금. 이게 무슨 성격이야? 성격 아니에요. 약간 자기를 드러내는 게 어색한 정도지 그게 무슨 성격이에요? 성격 아니에요. 내 성격은 따로 있어요. 그걸 아셔야 돼요. 그닥 나한테 아직 자신감이 없어서, 자신감이 없는 건 성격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자신감이 없는 건 상태예요, <laughs> 여러분. 자신감이 없는 게 무슨 성격이야. 그건 성격 아니에요. 무슨 그 뭐지? MBTI 할 때 무슨 뭐 그게 뭐 거기 중에 무슨 자신감이 없는 성격 같은 그런 조항이 있나요? 없을걸? 신중하다고 하고 뭐 이런 건 있겠지만은 자신감이 없는 건 성격이 아니에요. 어두운 건 성격이 <laughs> 아니라고요. 아셨죠? 일단 그건 아셔야 되고, 자신감 없는 건 성격이 아니야. 그냥 상태예요, 상태. 어.